안녕하세요. 법대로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매수인의 임대차 보증금 채무 인수에 관한 공인중개사의 확인 설명 의무입니다. 채무 인수란 채무가 종전의 채무자로부터 제삼자에게 이전되는 계약을 말합니다. 채권자와 제삼자 사이에 채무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계약이 체결된 경우 채무자의 채무는 소멸하고, 채무자와 제삼자 사이에 채무인수 계약이 체결된 경우 채권자의 승낙이 있어야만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즉, 우리 민법에서 정하는 채무인수는 종전의 채무자가 채무를 면하고 제삼자인 인수인이 종전의 채무를 부담하는 면책적 채무인수에 해당합니다. 이로써 채권자가 인수인에게 채무이행을 청구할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한편 기존의 채무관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에 제삼자가 채무자로 들어와 기존의 채무자와 함께 동일한 내용의 채무를 부담하는 것을 병존적 채무인수 또는 중첩적 채무인수라고 합니다. 채무인수가 면책적인지 병존적인지는 채무인수 계약의 내용에 따라 정해지지만 그 내용이 분명하지 않은 때에는 원칙적으로 병존적 채무인수로 봅니다. 그리고 채무자가 부담하는 채무를 인수인이 이행하기로 채무자와 인수인 사이에 약정하는 것을 이행인수라고 하는데, 이 경우 인수인은 채무자에 대한 내부적 관계에서 그 채무를 변제할 의무를 지지만 채권자는 인수인에게 채무 이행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인수인이 채무자와 계약을 통해 그 채무를 인수할 경우 채권자의 승낙이 없다면 이는 이행인수에 해당하고, 이로써 채권자는 인수인에게 채무 이행을 청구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 채무자가 계약관계에서 탈퇴하고 인수인이 계약 당사자로서의 지위를 승계하는 것을 계약인수라고 하는데, 이 경우 면책적 채무인수와 마찬가지로 채권자의 동의나 승낙이 필요합니다. 다만 주택임대차법 제삼 조 제사 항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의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이는 법률상 당연승계 규정으로 임차주택의 양수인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하고 임차인의 동의나 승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로써 주택 양도인은 임대차 관계에서 탈퇴하여 임차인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면하게 됩니다. 반면에 임차주택의 양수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당연히 승계하는 내용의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 제사 항은 주택임차인이 법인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로써 임대인이 법인이 임차인인 주택을 양도한 경우에는 임대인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양수인이 면책적으로 인수했다는 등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대인의 법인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는 이 주택의 양도에도 불구하고 소멸하지 않기 때문에 법인인 주택 임차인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가 소멸되기 위해서는 법인의 동의나 승낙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법인인 임차인이 임차한 주택을 매매 중개한 공인중개사가 주택 매수인이 매도인의 임대차 보증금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하는지 여부에 관하여 제대로 설명하지 않은 경우 매도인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하는지 문제됩니다. 주 임대씨는 자신 소유 아파트를 주식회사 한양물산에 임대차 보증금 이억 원, 임대기간을 이 년으로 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임대 후 일 년여가 지나자 주씨는 공인중개사인 이 중개씨의 알선 및 중개로 이 매수씨와 이 아파트에 대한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특약사항에 주식회사 한양물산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이억 원은 매수인이 인수하고 이 금액은 매매대금에서 공제한다라고 기재하였습니다. 그런데 공인중개사 이씨는 법인이 주택 임차인인 경우에는 그 법인의 승낙이나 동의 없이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가 매수인에게 면책적으로 인수되지 않는다는 점을 주 임대씨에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 임대차 기간이 종료되었고 이 매수씨로부터 보증금 이억 원을 반환받지 못한 한양물산의 청구에 따라 주 임대씨는 임대차 보증금 이억 원을 한양물산에 반환하였습니다. 이러한 손해를 입은 주 임대씨는 이 중개씨가 임대차 보증금 채무가 이 매수씨에게 면책적으로 인수되지 않는다는 사정을 설명할 주의 의무를 위반하였다는 이유로 이 중개씨와 공인중개사협회를 공동 피고로 하여 손해배상 청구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재판에서 하급심은 이 중개씨가 법인인 임차인 한양물산의 동의가 없을 경우 이 매수씨가 주임대씨의 한양물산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할 수 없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음에도 이와 같은 채무 인수 불가능 상황과 그 대비책 등에 관한 정확한 설명 없이 이 아파트 매매계약을 중개함으로써 공인중개사법에서 정한 중개사로서의 주의 의무를 위반했다고 하면서 주임대씨가 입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중개씨와 중개사협회의 상고에 따라 대법원은 부동산 중개업의 대상이 되는 중개행위는 당사자 사이에 매매 등 법률행위가 용이하게 성립할 수 있도록 조력하고 주선하는 사실행위에 불과하고 변호사법 제삼 조에서 규정한 법률사무와는 구별된다.
그런데 부동산 매수인이 매매 목적물에 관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 등을 인수하는 한편 그 채무액을 매매 대금에서 공제하기로 약정한 경우 당사자의 의사, 임차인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을 대항력을 갖추었는지 여부, 임차인의 명시적 또는 묵시적 동의 여부에 등에 따라 이와 같은 채무인수의 법적 성격이 면책적 채무인수, 이행인수 또는 병존적 채무인수로 달라질 수 있는 것이므로 각 채무인수 요건에 관한 분석 등을 통하여 채무인수의 법적 성격을 가리는 행위는 단순한 사실행위가 아닌 법률사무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 따라서 공인중개사가 부동산을 중개하는 과정에서 채무인수의 법적 성격까지 조사 확인하여 설명할 의무가 있다고 보기 어려우므로 중개 과정에서 그릇된 정보를 전달하였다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인수의 법적 성격에 관하여 조사 확인하여 설명하지 않았다는 사정만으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실의를 지켜 성실하게 중개행위를 해야 할 의무를 위반하였다고 볼 수 없다고 하면서 항소심 판결을 파기환송하였습니다. 사례의 경우는 공인중개사의 확인설명 의무 위반을 이유로 한 공인중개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배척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한편 이 사건 매매계약 특약사항에 주식회사 한양물산에 대한 임대차 보증금 이억 원은 매수인이 인수하고 그 금액은 매매대금에서 공제한다라고 기재하였고 임차인인 한양물산의 동의나 승낙이 없었으므로 이는 이행인수라고 봐야 됩니다. 이행인수이므로 임차인 한양물산은 이 아파트 매수인 이 매수씨를 상대로 임대차 보증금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지만 한양물산에 보증금을 반환한 매도인 임대씨는 매수인 이 매수씨를 상대로 매매 잔금으로 공제한 임대차 보증금 이억 원 상당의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 참고로 대법원은 부동산의 매수인이 매매 목적물에 관한 근저당권의 피담보 채무를 인수하고 그 채무액을 매매대금에서 공제하기로 약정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매도인을 면책시키는 채무인수가 아니라 이행인수로 보아야 한다. 이행인수 계약의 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배상의 범위는 원칙적으로 채무자가 채무 내용에 따른 이행을 하지 않음으로써 생긴 통상의 손해를 한도로 해야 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주택임차인이 법인인 경우 임대차 보증금 채무의 면책적 인수와 관련한 내용은 제 유튜브 오백이십사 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